여러분들은 왕따라는 말의 어원을 알고 계신가요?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 중에 연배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지매라는 말에 더 익숙하실 텐데요. 어쨌든 왕따라는 말은 어느 사이에 우리 입에 계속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언론에서도 이 말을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표준국어 대사전에도 하나의 표제어로 등재되어 있을 정도로 우리 삶에 밀접한 단어로 자리 잡았고 요새는 찐따와 같은 말로도 변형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행동으로 인해 무리에서 홀로 남겨진다는 것은 인간에게 정말 큰 고통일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 생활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집단 따돌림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며 연쇄 방화를 일삼아온 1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방화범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집단 따돌림을 당하다가 학교까지 그만둬야 했던 청소년이었습니다. 구본국 기자입니다.
주택가에 불길이 치솟습니다. 소방관들이 진화 작업에 나서고 놀란 주민들이 창문을 통해 탈출하면서 필사의 구조 작업이 펼쳐집니다. 2,200만 원의 재산 피해에다 하마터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나타난 누군가가 종이박스 더미에 불을 붙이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화염병을 한번 발사해보겠습니다.
이번엔 한 중학교 체육관 근처에 한 청소년이 나타났습니다. 직접 만든 화염병에 불을 붙이더니 주저없이 던집니다. 불을 지르고 직접 휴대전화로 촬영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5차례 불을 지른 사람은 한국과 러시아 부모 사이에 태어난 17살 정모군. 이국적인 외모 때문에 지속적인 따돌림을 당하다 심한 우울증을 앓았고 지난해 학교까지 그만두게 되자 불만을 해소하려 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자신은 100% 한국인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주변에서는 자기를 한국인으로 100% 인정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출생에 대한 열등감을 갖게 됐고.
경찰은 정군을 구속하고 심리상담과 치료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문화 가정 자녀들이 학교 폭력과 집단 따돌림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발음 때문에, 피부색 때문에 가슴에 못 박힐 말을 듣고 놀림 당하기가 일수라고 합니다. 정연욱 기자입니다.
가나 국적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세 남매. 남다른 외모 때문에 학교 가기가 괴로울 정도입니다.
한두 두 명씩 마이클이라고 인물이 나오거든요. 저랑 닮은 애가. 그거 보고 애들이 계속 황하고 몰려가지고.
중국인 어머니를 둔 이 어린이도 마찬가지. 서툰 한국말 때문에 친구들에게 매일같이 놀림을 당합니다.
저 진짜 몰라요. 진짜 원인부터 진짜 몰라요. 몰라요.
국내 다문화 가정 아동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절반 가까운 응답자가 발음 때문에 따돌림을 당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피부색이 달라서 놀림을 당하거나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는 말을 들었다는 응답도 나왔습니다. 차별이 심각한 수준이지만 일선 학교들은 거의 손을 놓고 있습니다.
다문화라고 해서 딱히 애들한테 놀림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따돌림을 당한다거나 하는 사례는 없어요.
하지만 특별한 관심보다 보통 학생으로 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분들을 꼭 도움을 줘야만 하는 또 그런 지원을 해야만 하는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이웃 혹은 주변에 같이 살고 있는 누군가로 생각하는.
국내 다문화 가정의 18세 이하 자녀는 모두 15만여 명. 집단 따돌림과 학교 폭력은 이제 이 아이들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집단 따돌림이란 문자 그대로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무리에서 소외시키거나 놀림감으로 삼는 행위를 포괄하는 말입니다. 정말 광범위해서 아마 저와 다룰 모든 학교폭력의 사례를 포함한다고 생각하면 될 정도입니다. 왕따 문제는 중요한 사회 문제로 다루어진 지 오래죠. 하지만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왔는지 반문해 본다면 그렇다고 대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료 화면에서 연쇄 방화를 저지른 10대는 왜 따돌림을 당했을까요? 이국적인 외모를 가진 다문화 학생이었던 그는 자신의 출생에 대해 놀려대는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나와는 다른 누군가에 대한 기피 그리고 왜곡된 시선은 그 특정 인물을 따돌림의 늪으로 밀어넣게 됩니다. 이는 우리 한국 사회뿐만 아닌 세계 각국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때 큰 피해를 입은 후쿠시마에서 피난을 온 반친구에게 방사능이라고 놀리고 심지어 구호 물품까지 강탈하는 일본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또한 지난 2007년 미국 버지니아 공대에서 일어난 재미 한국인 조승희의 총기 난사 사건도 그가 미국에서 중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받은 인종차별로 인한 피해의식과 스트레스가 범행의 원인이었습니다. 이렇듯 집단 따돌림은 사회적 동물인 인간을 고립시킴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자존감을 짓누르고 나아가 더 큰 비극을 양산하는 범죄 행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왕따를 당하는 학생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된 모습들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학교 폭력이 심각하지만 피해를 당한 아이가 말을 하기 전까진 주변에선 까맣게 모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집단 괴롭힘을 눈치챌 수 있는 징후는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어떤 점을 평소에 눈여겨봐야 하는지 김선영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일진 고문 괴롭혀 왕따 고문 괴로워.
학교폭력 피해 학생들에겐 공통된 징후가 있었습니다. 자살한 대구 중학생의 경우 온몸에 구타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개처로 끌고 다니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온몸에도 멍이 성치 않았고.
집단 따돌림을 당해 자살한 대전의 여고생은 혼자 있는 모습이 자주 눈에 띄었습니다.
실 같은 데서도 제 친구 막 혼자 밥 먹고 그래서 힘들고.
아프다며 학교에 가기 싫다거나 불안해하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아이들이 불안해하고 이제 엄마한테 과도한 짜증을 낸다든지 평소에는 하지 않던 행동을 한다든지.
수업 중 특정 학생에 대한 야유나 험담이 많이 나오거나 당사자가 반발하지 않을 때도 괴롭힘을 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별한 일 없이 교무실 주변을 맴돌 때도 도움이 절실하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징후가 보이면 1588-7179, 1588-9128번으로 전화하거나 샵 0117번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온몸에 나 있는 구타의 흔적, 혼자 다니는 모습, 아프다며 등교를 거부하거나 학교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모습, 수업 시간에 자행되는 특정 학생에 대한 험담이나 야유, 혹은 교무실 주변을 서성이는 모습에서 집단 괴롭힘의 징후를 읽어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집단 따돌림을 당한 괴로움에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학생들은 방금 언급한 그 징후들을 보였음에도 어디에서도 도움의 손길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마 어른들의 무관심으로 인해 도움받지 못했을 것이며 동급생들은 피해 학생을 도와주었다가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아이와 똑같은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될 것이 두려워 도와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여러 가지 핑곗거리로 인해 따돌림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피해자들은 얼른 주말이 되기를, 그리고 학기와 학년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며 불안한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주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인간 모두는 서로 다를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나아가 같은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함께 스며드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학교 폭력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집단 따돌림. 과연 이것은 학교 안에서만 일어나고 있을까요? 학교에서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학생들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지속적으로 따돌림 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어서 이와 같은 사이버 따돌림의 문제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